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안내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강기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조금 멀리 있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강릉 구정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위치가 비교적 경포 해수욕장에 가까워서 가족들 여름휴가 때 사용하실 세컨하우스로도 사용하셔도 괜찮은 현장이고요. 거주 형태의 집으로 사용하셔도 매우 좋은 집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분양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는 80평에서 110평대로 나와 있고요. 건평은 43평으로 건축되어 1층은 29평, 2층은 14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벌크형 LPG, 상수도, 개별정화조를 사용하시게 되겠고요. 거실창 기준 남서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금액은 대지 면적에 따라 4억 초반대로 금액 부분 잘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지어진 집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준공된 지 2년 지난 상태지만 집 내부 컨디션은 아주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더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외부 조경은 앞마당과 옆마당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주차 공간은 한 대에 가능한 모습이고요. 그렇지만 차량 도로폭이 6m 이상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펜스 앞으로도 한 대 추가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마당이 잡초와 디딤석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마당 부분은 컨디션 좋게 정리하여 분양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관과 거실창 기준으로 작은 포치 시공이 되어 있고 합성데크를 사용하여 마감한 모습입니다. 어닝이나 썬룸 확장하여서 사용하시면 더 좋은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안방 창 쪽으로도 포치 공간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전실 공간, 왼쪽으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잘 나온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는 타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 잘 시공되어 있고요. 1층은 거실과 주방, 방 2개로 나와 있습니다. 연세 있으신 분들도 거주하시기 편하도록 1층에 방 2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실 지나서 오른쪽으로 거실부터 보시겠습니다. 거실은 요즘 트렌드처럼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작지 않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거실 전창 남서향으로 합성데크 진출입 가능하도록 크게 나온 모습입니다. 조망권이 건축물이나 방해물 없이 굉장히 좋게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우수하다고 생각됩니다.
거실 옆으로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메인 침실로 사용하기 좋은 넓은 크기의 방입니다. 여러 가구 수납함에 있어 무리 없는 넓은 공간 확보했고요. 환기를 위한 창이 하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방 옆에 있는 공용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 샤워 파티션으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곳이 식탁 공간으로 4인 공간 충분하게 나온 모습이고요. 기역자 형태로 나온 주방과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화이트 상부장과 그레이 하부장으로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공간 확보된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은 안쪽으로 길게 뻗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 외 김치 냉장고 공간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다음은 1층의 두 번째 욕실 보겠습니다. 서브 욕실로서 좌변기와 세면대, 샤워기까지 시공된 모습입니다. 이어서 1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단 좀 더 넓고 큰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창은 마당 쪽을 향해 있어 메인 침실로 쓰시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여러 가구 수납함에 있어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다음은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은 알파룸, 욕실, 방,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먼저 알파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계단 정면으로 알파룸은 전창과 이면창을 하나 내놓은 모습이고요. 알파룸에서 디귿자 형태로 나온 테라스로 이동 가능한 모습입니다. 활용하기 좋게 공간 나온 모습이고요. 계단 우측편으로는 방과 욕실인데요. 이 주택은 2층에 욕실이 또 하나 나와 있습니다. 1층 공용 욕실과 비슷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2층 방 살펴보겠습니다. 층고가 높으면서 공간도 넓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전면에 보이는 전창과 기역자의 코너창으로 보는 조망권은 평생 조망권이라고 해도 될 만큼 멋진 풍경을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조망권만 봐도 2층을 메인 침실로 쓰셔도 될 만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개방감 있는 조망권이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공간 보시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계단 왼쪽 2층 보일러실로 나와 있는 곳을 지나면 진입하실 수 있고요. 또는 알파룸으로 큰 전창으로도 진입하실 수 있는데요. 테라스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 양쪽으로 모두 진출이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어닝 설치하시면 더 좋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멀리 나온 강릉의 전원주택 알아봤는데요. 이곳 교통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남강릉 IC가 자차로 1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간 이동이 매우 원활한 위치에 있어 여름에 놀러오실 때 매우 좋은 입지 조건 가지고 있고요. 강릉 시내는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경포대 해수욕장까지는 자차 15분이면 되겠습니다. 커피가 유명한 테라로사는 도보 5분이고요. 강릉터미널이나 강릉 안목항을 갈 수 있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버스 정류장은 도보 7분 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편도 매우 우수한 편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